안녕하세요, 모터그래프 김상영입니다.
강병입니다.
까남 신동헌입니다.
포탈 서비스 나랑 포르쉐 탈래.
저희가 딱 아홉 분만 선정을 해서
오늘 모터그래프와 함께 일일 드라이버로
이벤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.
엄청난 경쟁률이 있었다고 하는데,
일단은 가장 걱정되는 게 제 스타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편집하고 나면 안 나올 수도 있다.
어, 저도 어떤 분들이 지금 바로 만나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보시게 될지
아, 너무 설레요.
오늘 좋은 기회로 타보게 될 것 같아요.
출연자를 순서를 정한다면?
김상영 기자님이라 했죠. <laughs> 나머지 한 분 누구죠?
아, 컵 바로 아세요. 이분 아니죠.
항상 항상 여기.
박스까남님은 잘
약간 이렇게 좀 얼굴 좀 길고 네. <laughs> 수염 좀 이렇게.
안녕하세요.
숨어 있었는데 바로 알아보시고.
저 머리 보고 바로 알았어요. 근데 정말 똑같이 생기셨어요. <laughs> 그, 그.
부담스럽다. 강병휘보다는 신동헌이 낫죠. 강병휘 이게 무슨 해리포터 같이 생겨가지고.
신동헌 편집장이 약간 경쟁의식 느끼시는 거 아니에요?
클, 클래스가 달라서.
강병휘 선수, 박스까남 김상영 기자. 와, 구일일이에요? 와! 어, 이게 유튜브에서
말이 안 나오면 춤을 추셔도 됩니다.
아, 저희 딱 신혼여행 기간이기도 했었고.
시, 신상조사 좀 하고.
아, 아, 네.
근데 왜 테슬라 리뷰 안 해주세요?
아까 욕했는데.
어? 신동, 신동헌 기자.
짜잔하고 나타나시는 건가?
마음에 드세요?
너무 좋아요. 큰 차 좋아하거든요.
김상영 기자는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아니, 그래도 오셨으니까.
얼굴 빨개졌는데 갑자기? 안녕하세요.
아, 우와.
타실 겁니까?
아, 당연히 타야죠.
네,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가셔도 됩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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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름만 들으시면 여잔 줄 알고.
어, 괜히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. <laughs> 자, 요게 노멀 사운드였어요.
아, 이게 노멀이에요? 아, 근데 육 기통인데도 소리가.
아, 지금 혹시 사기통 터보 타세요?
근데 확실히 파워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.
제가 아직 스로틀 이십 퍼센트밖에 안 열었어요.
아, 그래요? 아, 죄송합니다. 와, 이거 미쳤어요. 아니 이게, 아니 이게 진짜, 와, 이게, 아니 이게 제정신이 아니야 진짜.
연봉도 굉장히 낮고 뭐 괜찮습니다.
사고 싶었던 바지가 열한 시에 오픈하는데 <laughs> 못 살 것 같네요.
열 시 오십팔 분부터 시간을 드릴게요.
어떤 걸 선택하자면 누구를 선택했어요?
음. 아니, 당연하지. 그거 <laughs> 미쳤어요, 저런 선택하게. 이따 끝나고 제가 살짝 키를 잃어버린 척 이렇게 흘릴게요.
안 타봤으면 포르쉐를 타봤다고 말하죠.
아, 제가 앞으로 갈게요.
잠깐만, 제가 너무 얼굴이 커서 꺼내서 지금 잡지도 많이
<laughs>
가서 타봤는데 그때 흘렸던 눈물이 아직 여기 마르지 않았어요.
디자이너보다는 저는 좀 더 오히려 기자 쪽으로 되고 싶어요.
아, 왜, 왜? <laughs> 잠깐, 잠깐. 저는 비추.
이런 말 해도 되나? 되게 바닥에 착 안정적으로 잘 붙어가네요.
그쵸.
속도를 말할 수 없지만.
페라리, 람보르기니 다 타고 싶은데 안 될 것 같아, 이번 생에서.
그리고 만약 된다 해도 저보다는 그냥 저의 뭐 이 세.
아, 난 그 꼴 못 봐. 내 아들이 그 내 돈으로 그걸 타는 꼴은 난 못 봐.
제가
사실 남자랑 내가 이렇게 차 안에서 같이 얘기하지.
그쵸. <laughs> 제가
사실 워렌 버핏과 점심 먹는 그, 그거에 약간 축소판, 까남판 이런 S자 코너를 내려왔는데 토할 것 같거나 그렇진 않죠.
어. 아. 어, 정, 전혀 그렇지 않아요.
그게 페라 아.
뭐랄까 되게 좀 멀쩡하신 분은 아닌 것 같아요.
우와!
어, 이거는 아니요.
이게 제가 탄 차예요? 뭐 차, 방향제예요?
아니요.
감사해요. 아니.
어디서 흥분하는지를 알아.
아, 그러니까.
약간 노련한 그
아...
모터그래프라 드립을 못하겠다. 유머감각은 떨어진데 입은 살았어. 이 정도면 그죠?
넘었는데.
아니, 보는데 프로 넘었다면 어떻게 해. 아니 어디서 이런 덕후들을 다 모아왔어 계속.